안녕하십니까. 한걸음TV 권혁찬입니다. 오늘은 50대에 시작하는 건강관리 중에서 빈혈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다른 사람이 이제 건강하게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쪽 저쪽 좀 아픈 곳이 있습니다. 아픈 곳은 누구나 이제 아픈 곳이 있는데 50대 남자가 되면은 아픈 곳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 고질병이 하나가 있는데 한 10년 이상 헤모글로빈 수치가 좀 낮은 겁니다. 보통 헌혈할 때 제가 이제 헌혈을 가끔 정기적으로 하는 편인데 자주는 못합니다. 근데 이제 헌혈이 헤모글로빈 수치가 그러니까 12.5보다 낮으면은 헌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전혈을 못하는 겁니다. 성분 헌혈을 할 수 있는데 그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가지고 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경우에는 헤모글로빈 수치가 12.5보다 높은데 또 어떤 경우에는 또 낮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잠자는 거하고 연관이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이제 몇 가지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제 몸에 이제 건강상의 문제들이 헤모글로빈 그러니까 빈혈기가 있는 거죠. 그게 어릴 때부터 그랬는지, 그래서 건강검진을 이제 체계적으로 직장에서 이제 정기적으로 하면서부터 체크를 하니까 어떤 경우에는 그 수치가 괜찮고 어떤 경우에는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빈혈이 있는 경우가 많이 없는데 그런 부분이 좀 이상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제가 그걸 좀 건강을 관리해야 되겠다라는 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위염, 이제 위염이 계속 좀 있는 게 또 문제죠. 그런 부분들이, 그리고 이제 왼쪽 관절염, 이제 왼쪽 무릎이 관절이 안 좋아가지고 뛰면서 이제 좀 문제가 있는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20대로 돌아가서 다시 이제 살아가는 그런 삶들을 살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운동을 정기적으로 합니다. 근데 운동도 그냥 피트니스 센터 가서 운동하는 게 아니고 일을 하면서 이제 운동을 하는 걸로 제가 많이 여러분들한테 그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운동을 하면서 내년 1월 달에 이제 그 건강 검진을 할 때 그 결과를 좀 보는 걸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몸무게도 최근에 한 10kg 정도 뺐죠. 76부터 해가지고 66까지 10kg 빼고, 복근도 이제 계속 별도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움직이면서 일하면서 움직이는 걸로 통해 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의미 있게 다른 사람들을 도우면서 나도 돈도 벌고 아내하고 같이 산책도 하면서 드라이브도 하면서 건강관리를 하는 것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이제 저녁에 이제 거의 한두 시간 정도 이렇게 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는데 이번에 그래서 이제 좀 의미 있는 그 결과가 나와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근데 어제 이제 헌혈을 하러 갔습니다. 헌혈을 하러 갔는데 사실 몇 달 전에 헌혈하러 또 갔었는데 헤모글로빈 수치가 또 한 12.3 이렇게 이제 낮게 나와가지고 못했었습니다. 못했었는데 그래서 어제는 제가 점심 때 이제 가서 한번 체크를 했더니 헌혈 체크하는 분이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13.6이 나왔다고. <laughs> 그래서 이제 보통 제가 12.5 이상이면 되는데 13.6이니까 상당히 좀 높게 나왔어요. 그 기준보다도 높게 나와서 그분은 이제 기뻐하니까 저도 같이 기뻤습니다. 그분은 이제 제가 헌혈할 수 있게 됐다고 <laughs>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또 건강이 좋아진 것처럼 이렇게 느껴져 가지고 수치가 이제 헌혈할 수 있다라는 것은 헌혈할 수 있는 건강이 저한테 이제 주어졌다는 거죠. 기쁜 일이죠. 나이 들어서도 헌혈할 수 있는 건강이 된다는 것은 그런 기분들이 있습니다. 기쁜 일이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왜 좋아졌을까? 특히 최근에는 이제 최근 몇 달 사이에는 한 3개월 그 사이에는 제가 몸무게를 10kg 빼가지고 <laughs> 근데 물론 이제 제가 이번에는 많이 운동도 하면서 또 식사도 계속 밥을 먹으면서 또 식사 양을 좀 이렇게 조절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그리고 많이 움직이고 활동량이 상당히 좀 많아졌죠. 많아졌는데 그래서 또 이제 헤모글로빈 수치가 좋아졌고 또 혈압을 쟀는데 제가 이제 혈압이 목표가 이제 120에 80이면은 110에 70 이하로 이제 그게 되는 게 이제 목표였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혈압을 쟀는데 93에 65가 나왔습니다. 93에 65가 나와서 제가 이제 기분이 좀 괜찮았습니다. 괜찮고, 아, 내가 이제 관리하고 있는 부분들이 좀 제대로 좀 되고 있구나. 나는 이제 그렇게 체크를 했습니다. 근데 건강검진은 이제 내년 1월이 목표니까 이대로 이제 계속 한번 관리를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한 50대 건강을 내가 이제 문제 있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하나씩 이렇게 정비를 해가지고 그리고 내 영육간에 내 영적인 부분과 그 육체적인 부분들을 건강하게 이제 내가 새롭게 인생을 출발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새롭게 출발하는 거는 생각들이 계속해서 지금 이렇게 정리가 되고 생각되는 건데, 이 1막과 2막이라는 그 차이로 생각했는데, 그런 것보다는 내가 삶의 올바른 방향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인생 1막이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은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는 올바른 방향을 잡는 부분이었고, 그 방향이 잡히면은 그 방향대로 한평생 죽을 때까지 그렇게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1막이라는 게 따로 있는 게 아니구나. 1막이 있고 2막이 있는 거 이런 것보다는 내가 항상 그 젊은 청춘으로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천국에는 노인이 없다잖아요. 늙은 사람이 없고 젊은 모습으로 그대로 살아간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괜히 나이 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20대 그 모습으로 내가 한평생 산다. 그때 그 젊음 청춘으로 내가 살아야 되겠다. 그런데 영적인 부분들은 계속해서 발전하는 거죠. 더 성숙되고 성장하고 꾸준히 배우면서 성장하고 또 가르치고 나누는 그런 삶으로 살아야 되겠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게 삶에서 참 의미가 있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그런 것을 가져갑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의미 있게 내 소명을 깨닫고 소명대로 방향을 잡아서 내가 살아가야 되겠다. 그런 면에서 우선 육체적인 육체 훈련은 조금 유익하니까 육체 훈련을 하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건강도 다 관리하고 가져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로 해가지고 중간 체크를 한 겁니다. 근데 앞으로도 모르죠. 지금 헤모글로빈 수치가 13.6이 왜 나왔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제가 하고 있는 그 방향성에서 이 방향이 나쁘지는 않구나, 이런 좀 중간 점검이 될 수 있어 가지고 기분이 좀 좋았습니다. 그 혈압이라든지 이런 관리들도 좀 꾸준하게 이렇게 가져가는 부분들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제 그런 부분들을 나눴고, 또 헌혈하면서 이제 이번에 헌혈하다 보니까 그걸 주더라고요. 이제 몇 가지를 주는데 헌혈 증서를 주는데 저한테는 이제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아, 20번째 헌혈을 축하드립니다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헌혈을 해왔는데, 아, 그게 20번이 됐구나, 이렇게 해서. 근데 엄청나게 많이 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근데 이제 저 나름대로는 제가 좀 하려고 했는데, <laughs> 저는 이제 사실은 헌혈하러 갔던 수치로 보면은 40번도 넘을 것 같은데, 그때마다 이제 그 헤모글로빈 수치 때문에 또 안 될 때도 좀 있었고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건강에 어릴 때부터 제가 이 10대 때도 그랬고 20대 때도 좀 어지럼증이 좀 있었어요. 어지럼증이 있었고 살이 쪘을 때는 좀 적었었는가? 그때는 모르겠어요. 잘 의식을 못했는데 사실 그 30, 40대 때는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뭐 제가 제 몸에 대해서 신경 쓸 그런 여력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 영혼에 대해서도 신경 쓸 여력이 없었을 수도 있겠죠. 그러다가 이제 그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러한 것들을 이제 정비를 하면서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참 감사한 게, 내 삶에서 내가 좀 여유를 가지고 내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그리고 또 내 주위를 돌아보게 되고, 특히 내 아내하고는 계속 아내 삶은 제 삶이었으니까 같이 뭐 돌아보는 게 아니고 거기 몰입해 있었고요. 근데 제 아들한테도 저 주변을 돌아보니까 제 아들을 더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같이 살아가게 된 것들이 저한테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제 몸도 사실은 못 돌아보고 살았었어요. 근데 이제 제 몸을 이제 하나씩 돌아보면서 이제 살아간다는 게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뭐 저 같은 그런 건 없으셨습니까? 병원에 이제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좀 쉬시라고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쉴 수가 없다. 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무리해도 계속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약을 달라, 주사를 달라, 처방을 해달라. 그렇게 하니까 의사가 화를 내면서 가라고. <laughs> 그렇게 해서 그냥 가시라고 막 그러실 거면은 가시라고 저한테 화를 내가지고 제가 그럴 수 없는 상황이 있는데 그렇게 죄송하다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잘못됐죠. 몸 상태가 어떤지 그렇게 살아갑니다. 다들 뭐 그렇게 바쁘게 살아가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에는 자기가 돌아봐야 되는 거죠. 그렇게 살다 그냥 가버리면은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를 돌아보면서 자기가 올바로 가고 있는지 자신의 삶을 방향을 잡는 게 이제 그 1막에서 1막을 마치고 2막을 달려가는 그런 길이 아닌가라는 거고, 그렇게 잠시 쉼표를 찍을 수 있는 것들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들이 듭니다. 생각들이 들어가지고 제가 돌아본 제가 헌혈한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 유지가 될지, 또 하다가 어느 수치가 되면은 헤모글로빈 수치가 떨어지게 되는지 공부를 좀 하는데, 헤모글로빈 수치가 아주 떨어져 버리면은 좀 이상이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들지만은 어떤 경계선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왜 그런가 이런 생각들이 있습니다. 제 몸을 계속해서 좀 돌아보는데, 그렇다고 병원에 가서 뭐 한다고 뾰족한 수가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몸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음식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지금 생각하는 것들도 제가 이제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누고 여러분들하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제 빈혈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눴었는데, 여러분들이 50대고 60대라면은 건강 관련해서 여러분들 몸을 좀 정비를 해야 될 거 아니냐. 여러분들이 몸에 문제가 뭔지 한번 적어보시면 어떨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제안을 해드립니다. 내 몸에 있는 이상이 어떤 게 있느냐. 그럼 저 같은 경우는 빈혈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위염이라든지 이런 것들, 관절염 이런 것들, 예. 저 관절염도 다음 기회에 제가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관절염이 좋아져 가지고 지금은 제가 이제 차를 좀 경사진데 세우려면은, 제가 이제 차를 할 때는 제 차는 브레이크를 밟는데 풋브레이크입니다. 그러니까 발로 밟게 돼 있습니다. 왼발로 밟는데 그걸 밟을 때 제 왼쪽 무릎이 아팠었어요. 아팠었는데 지금은 제가 계속 뛰다 보니까 <laughs> 밟아도 하나도 안 아픕니다. 그냥 이렇게 몇 번 밟아도 하루에도 왼쪽 관절이 전혀 아프지가 않아요. 뛰어도 아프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도 이제 이게 지속될 수 있는 건지, 그래서 어느 정도 제가 빠르게 뛰지도 않고 조금씩 뜁니다. 그래서 지금이 이제 7월 말이고 이제 8월 달이 되지 않습니까? 아주 무덥지만은 제가 조금씩 뛰면서도 이게 관절이 아프지 않다라는 것은 저한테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야, 조금씩 이렇게 좋아지는구나. 삶에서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겠지만은 내 몸이 조금씩 좋아진다라는 것을 느끼는 것이 그 참 큰 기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염은 아직 체크를 못 해봤는데 그 위염도 지금 이제 계속 그렇게 여러 가지 이걸 합니다. 위염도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대를 하는 거죠. 그런 기대를 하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몸에 있는 어떤 문제점들, 그런 걸 가지고 하나씩 그런 것들을 치료해 나가는 것들은 어떨까요? 제가 돈을 많이 들여가지고 병원에 가서 치료한다는 이런 것보다는 제 이게 생활 습관을 가지고 제 삶의 루틴을 바꿔가지고 그러니까 몸무게를 10kg 뺀다든지 쉬운 건 아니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도 제가 방법에 대해서도 다음에 좀 더 많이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습니다. 그게 또 저한테 된다고 해서 안 되는 분들도 또 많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저도 쉽진 않았어요. 쉽진 않았지만은 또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유지하는 게 이게 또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한번 계속 이번에는 제대로 좀 유지를 하면서 이걸 해볼 그런 생각들입니다. 생각인데, 계속 이런 시행착오들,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헌혈하러 가서 몇 달 전에만 해도 한 서너 달 전에 갔는데 헌혈 못하고 왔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왜 그럴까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좀 의문을 가지면서 이제 제 스스로를 치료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뭐 의사는 아니지만은 우리 병원에 가서 뭐 왜 그럴까요? 여쭤보면은 의사 선생님들 바빠가지고 <laughs> 제대로 이야기도 못합니다. 못하고 돈이 많은 재벌들도 아주 또 권력이 있는 많은 사람들도 아주 젊은 나이에 그러니까 70대 뭐 돌아가시기도 하고 뭐 60대 황순관 박사 같은 건강 전문의도 60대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저도 언제 그렇게 될지 알 수는 없는 거죠. 인생이라는 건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알 수 없는데 그런 부분들을 제가 한번 그렇게 좀 관리를 해보려고요. 관리하면서 조금 더 그런 것도 나누고 저도 이제 이런 분야에 대해서 좀 더 전문성을 더 가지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제 사랑하는 저 아내하고도, 아내도 이제 건강관리 옆에 같이 제가 이제 합니다. 하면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또 자기 소명을 자기 일을 하면서 그 의미 함께 나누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제가 인생 2막이라고 합니다. 그 인생 2막 살아가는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 한번 더 체크해 보시고요. 같이 이야기를 계속해서 살아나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